됐다.
오케이.
해요?
가자. 배워 가자.
네.
하고 싶은 걸로. 아이고, 핑이 왜 이러냐. 핑 왜 이래, 이거. 아, 핑 이상해. 왜 순간이동해.
예!
자꾸 순간이동해.
형 언제부터 MVP 플러스였지?
나? 한 달 됐나, 이제?
그런가?
아닌가? 한 달 아직 안 됐나? 아, 한 달 좀 됐을걸?
내가 집 막을게.
오케이. 하나 더, 오케이. 이쪽이구나. 아이씨, 핑 이상해, 이거. 어, 잠깐만.
일단.
어디더라? 아이씨. 야, 잠깐만, 나 핑이 좀 이상한데?
응? 괜찮은데?
아, 잠깐만, 나 자꾸 순간이동이. 아이씨, 짜증나. 아, 진짜.
형 지금 shift 누르고 있는데?
아, 그래?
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.
아, 그래? 됐다. 아, 이제 좀 풀었네, 이제 좀. 오케이. 어이씨. 처음부터 떨어지면 안 되지.
응, 이제 보인다. 핑크 없다.
핑크 없네? <laughs> TNT 떨릴 뻔했는데, 저기다. 아이고, 뭐야, 누가 떨어진 거야? 다이아, 너, 내가 먹을게. 하나 안 나오나, 너? 헛? 헛?
오케이, butterfly. 오우씨.
아! 잘못, 잘못 썼다.
Blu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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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ue.
아, 씨.
오케이, 나한테 줘. 뭐야, 와!
왜?
내가 진짜 많이 때렸는데 쟤가 이기네?
내가 쳐 죽일 거 갈게.
왜일까? 하필 망게임이야, 진짜. 내가 때리면 안 죽고 쟤가 때리면 진짜 되게 쉽게 죽어.
스티브, 이 꼴 보기 싫다, 진짜, 어? 어, 잠깐만, 왜 내가,
여기,
오,
아! 공중에서 몇 대를 때리는 거야, 이것 때.
진짜 리칭. 아니겠지? 블루만 노린다.
오케이, 블루 먼저 부순다.
내 흑염룡 깨운다, 진짜. 감히.
핑크도 자원 있지 않나? 핑크 쪽 조심해야 돼.
감히, 핑크 자원 되게 많을걸, 지금. 감히? 안 때리면서, 어? 쟤는 왜 안 맞아? 내가 때리는데? 왜일까? 하필.
더
분명히. 아, 불러온다!
불러온다고?
TNT 들었다.
안 돼.
아, 쟤 왜 안 떨어뜨렸어? Blue, blue, blue.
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
아.
개. 나쁜 놈. 너 일로 와.
이씨.
족밥인데, 그냥. <laughs> 아, 근데 이제 은근 잘하네. 잠깐만. 핑크 길 이어놨어.
블루, 진짜 몇 대를 쳐도 안 죽어, 진짜.
우리의 목표는 블루만 조진다. <laughs>
얘 블루만, 진짜, 블루만 죽일 거야.
너 일로 와봐. 너 어딨니?
응.
나한테 와봐. 핑크 쪽으로. 상자가 있네. 이게, 잠깐만, 이게 아닌데.
블루 온다! 블루 온다!
나한테 와봐. 상자에 그거 있어. 철갑바 맞춰.
Blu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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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ue.
철갑바 맞춰. 상자에 그거 있어. 빡새끼. 오케이, 떨어졌다.
오케이.
상자에 그거 있어. 철갑바 맞춰.
오케이.
나는 두 개만 있으면 돼. 나 저쪽으로 가야지 뭐.
형, 내가 검에 샤프 걸게.
오케이. 나는 이제 다시 절로 가서. 아이고, 이쪽이 아닌데. 아, 다이아를 위해서. 나무 쳐 넣어야지. 뭐야, 이거.
형, 형, 형. 아.
응? 어디? Thank you. Thank you.
가자.
가자. 저기 조심해야 돼. 저기 떨어진 기억이 제일 많거든. 아, 블루 잘하네, 지금 보니까.
왜 하필 우리한테 시비를 털어, 진짜, 블루.
잠깐만, 이거 에메랄드 먹으면 다이아가 바로 맞출 수 있나? 아, 하나, 너 하나 있어, 에메랄드?
응?
에메랄드 몇 개 있어?
에메랄드?
응.
없어.
없다고?
응.
말 나와라.
자, 너 이거 선물. 다이아가빠.
Blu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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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ue. 아!
자식. 꺼져. 다이아가빠 맞추세요.
야, 에메랄드 사라져.
아, 진짜. 아, 진짜 빡치네.
아, 블루, 진짜. 아.
양각, 아, 정말 빡치네.
진짜.
그냥 맨손으로 가자. 쟤 쌍으로 오네. 쌍으로 오지만 화염구로 날려버린다. 아, 한놈 컷?
하나 날렸다. 이 가죽 파야.
한놈 컷?
가죽 갚아주지.
한놈 컷?
가죽 갚아주지. 마지막 킬.
가자.
여기, 여기. Blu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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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ue.
오. 일로 와봐.
오케이, 오케이. 그린 도와주자.
그린 도와주자. <laughs> 구경 중. 아, 다 죽었어. 뺏겨.
에.
오케이.
호?
야, 조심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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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바보. <laughs> 가자.
오케이. 그린 하나 온다.
야, TNT 있어, TNT. 오씨.
이게.
야, 님부 쓰면 안 돼, 여기서 진짜. 막아봐, 제발.
뒤져!
안 돼!
와!
내가 복수해줄게.
응? 돼. 너 핸드폰 안 돼. 너 핸드폰 통신사 없으니까 안 되지, 당연히.
오. 오, 석사 입었어?
왜 나한테 짜증을 내? 왜 나한테 짜증을 내? 자기 핸드폰 현질 안 된다고 나한테 짜증내.
괜찮은데, 약간. 심플하니 괜찮아.
난 차라리 그냥 MVP 플러스 플러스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.
왜? 왜?
하늘 아쿠아블루 닉네임이 그리워.
나 아쿠아가 뭔가 속이 시원한 것 같아. 색깔 봤을 때 나만 그런가? 말조심 합시다. 진짜 아쿠아네? 뭐, 이거 어떻게 하지? 이쪽으로 이어야 되겠다. 일단 침대가 있으니까 님벌 좀 써야겠다.
딴딴.
야, 그린을 쓰는 거 아니야, 저거? 아!
어이, 아쿠아 온다! 빽!
잠깐만, 진짜 잘하는 것 같은데? 오케이. 지원군. <laughs> 너 어디까지 올라와?
하필 덤비는 사람이 노엑스야. 오케이.
잘가.
아이고.
왜 그러었어?
딱 뛰어내리면서 막타 찍었는데,
어.
낙사로 죽었어.
아.
여기서 표 튀어내리면서 이쪽으로 뛰어내리는 거 팍 쳤는데, 여기서 톡 튀기면서 죽었어.
어.
그래서 있는데, 하다가,
촛불 마스터인데, 이거?
뺏겼나, 이거?
자원이 다 사라졌구만.
뺏겼나, 이거? 아, 떨어졌네, 이거.
자, 어? 아, 핑크다!
핑크다.
씨.
잘했어.
PVP는 못한다.
아!
아!
싸워, 왜 우리한테만 그러냐고.
아니, 양!
야. 얘 죽겠다.
아니, 왜 우리한테 오고, 해.
<laughs>
오케이.
씨.
노 헥스 잘한다. 아, 노 헥스 잘한다.
잘한다. 꼽사리 껴줘, 여기. 점? 잠깐만!
오케이. 베개는 내가 부술 거야! 내 거야!
오. 날라갔어. 잘했어.
<laughs>
잘했어. <laughs> 아쿠아 덕분에 배제를.
아, 빅피처.
큰 그림, 우메리의 큰 그림, 키요사티의 큰 그림.
침대는 내가 부술 거야!
큰 그림 오셨다.
아, 뭐야.